안녕하세요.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북도 구미시 선산읍 이문리 328-6번지, 사건 번호는 2019타경 3386, 매각기일은 2020년 7월 30일 목요일 10시입니다. 자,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이 물건은 단독주택이세요. 이 물건도 제가 토지가 굉장히 괜찮은 물건이어서 지금 1824평이에요. 토지가. 그리고 건물은 면적이 지금 32평인데 이거 말고 또 제시외 물건이 이제 그 축사라든지 비닐하우스 이런 그 제시외 건물이 93평 정도 있어요. 그리고 감정가는 지금 2억 9,200에 나왔는데 뭐 한번 유찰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한다 그러면 금액적으로는 토지가 1800평이나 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소유권은 뭐 크게 문제가 없어서 말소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고요. 그다음 다음에 아직 임차인은 저희가 확인은 안 됐지만, 예, 점유자는 이제 채무자가 점유하는 걸로 저희가 확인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물건은 농지 취득 자격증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낙찰을 받고 농지 취득 자격증을 법원에 제출하지 않으시면 10%의 보증금을 몰수당하시니까 이 부분도 꼭 이렇게 유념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보증금은 2억 9,299만 4,760원에서 10%가 필요한데 지금 어차피 한번 유찰될 걸로 계산을 하신다 그러면 예, 한 2억 초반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